예.
전국 태권도 대회 준우승 전태준입니다.
자, 언제입니까?
어, 때는 이천 년 가을에서 이천일 년 여름 그 사이고요.
네. 어.
제가 이제 대학교 때 공부를 하고 있는데, 어, 이제 다 원우님께서도 학창시절 보내셨겠지만, 공부가, 저는 공부를 즐겨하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.
네.
그래서 항상 시험 때 이, 삼 일 벼락치기를 하고, 밤을 새고, 근데 정말 운이 좋게 시험 성적이 좀 잘 나왔던 편이긴 한데, 그때 항상 이제 저는 시험 공부하면서 이제 어머니한테, 엄마, 나 공부하는 거 너무 싫어.
어. 아, 집중력이 있어요. 네. 음. 아.
시험이 너무 싫어. 근데 어머니 항상 한결같이 말씀하셨습니다.
어, 예, 뭐라고?
태준아, 아, 공부하는 게 제일 편하다. 네가 나중에 겪어보면 안다.
네.
그때는 이해 못했지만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군대를 갔다 오고 이제 제가 이십 대 후반에 사회생활을 시작을 했을 때 그 뜻이 뭔지 서서히 알기 시작을 했습니다.
그렇죠. 음. 아, 네.
어, 일을 하면서 불편한 고객들하고 술을 많이 마셔야 됐었고요.
그렇죠. 그런 일도 있고.
하지만 싫은 내색도 못했었고 맨날 얼굴이 취해서 술 냄새 풀풀 풍기면서 집에 오는 저를 보면서 어머니가 많이 속상해하셨을 텐데 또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또 항상 정장을 입고 출근을 하는 모습을 보면, 아, 그때, 그때부터 저도 이제 계속 지금까지 일을 하면서 느꼈던 것이, 아, 그때라도 부모님 말씀 좀 잘 들었으면 학창 시절에 좀 더 즐겁게 <laughs> 보내고 공부를 더 열심히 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
음. 네. 네. 어. 네. <laughs>
어, 여러분,
네.
항상 부모님 말씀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.
아, 그러면
삶이 조금 더 편해질 수 있습니다.
박수 보내주십시오.